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 삶의 현장에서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십시오. 그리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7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모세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애굽 왕 바로를 찾아가 내 백성을 보내라 하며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그러자 바로는 여호와가 누구간데 내가 보내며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보내지 않겠다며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바로가 완강하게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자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이 임합니다. 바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그 뜻을 거부하고 이스라엘을 보내자는 신하들의 말도 듣지 않습니다. 바로는 이스라엘이 애굽을 떠난 후에도 포기하지 않고 그들을 끝까지 추격하다 홍해 바다에서 마지막 종말을 맞이합니다.
바로왕 인생의 결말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끝까지 완강히 거부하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고 위험한 행동인지 알 수 있습니다. 바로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완강하게 거부하며 불순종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마음이 강팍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싫었던 겁니다. 한 나라의 노동력은 국가 경쟁력입니다. 최근에는 여러 나라가 출산율이 낮아지면서 경제활동할 세대는 점점 줄어들고 급속히 노령화되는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일하던 노동 인구가 하루에 100만, 200만 명이 도시를 빠져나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도 힘들고 굳은 일을 도맡아 했던 사람들이 몇 년, 몇십 년 걸쳐 순차적으로 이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에 다 떠나고 만다면 국가 경제에 큰 어려움을 맞게 될 것입니다. 바로는 이스라엘을 떠나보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신하들까지 끝까지 보내지 말자고 반대했던 것도 아닙니다. 처음에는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몰랐다 하더라도 재앙이 거듭되면서 왕도 신하도 알고 있었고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내가 죄를 지었다며 타협안을 제시하기까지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완강한 마음을 버리지 않습니다. 바로는 마음이 강팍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치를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마음의 강팍함에 이스라엘을 보낼 수 없다는 정치적 판단까지 더해지면서 단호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뜻을 거절합니다. 강팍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부했던 것은 바로 왕뿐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을 섬기고 있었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서기관과 바리새인도 예외가 아닙니다. 절기 때가 되면 먼 곳에서 살던 유대인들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많이 모여듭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환전을 하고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준비해야 되는데 그들에게 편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성전에서는 환전을 해주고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가져다 팔았습니다. 그러다 시장에서 흠 있는 짐승을 헐값에 가져와 적합하다 판정을 내려주고 비싼 값에 팔므로 놀라운 차익을 거두었습니다. 너무 쉽게 많은 이익을 거두다 보니 양심이 무뎌지면서 나중에는 범죄하고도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일을 책망하시자 도리어 완강하게 거부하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 합니다.
바로왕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마음이 강팍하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완강하게 거부합니다. 그들은 자기 나름대로 합당한 이유를 제시하며 하나님의 뜻을 거절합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분이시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빌미삼아 끝까지 돌이키지 않는다면 누구든 바로의 결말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자기 나름의 이유를 들면서 순종하지 않으려 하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바로도 순종할 수 없다는 나름대로의 이유를 갖고 있었듯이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는 나름의 이유를 갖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논리가 정연하다 하여 옳은 것은 아닙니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더라도 오늘까지 그렇게 해왔고 믿어왔다고 하여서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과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혹 우리들 중에 재물과 기득권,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면서도 고의적으로 불순종한 적은 없었습니까? 자신도 모르는 순간 재물의 유혹과 풍부하고 안락한 삶이 주는 평안함의 가시떨기에 마음이 얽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을 어쩔 수 없다며 그저 정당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불순종하며 하나님의 마음에 근심을 드리는 것을 죽기보다 싫어하고 풍부하고 안락한 삶은 물론 기득권 영향력을 잃어도 생존의 위협을 받는다 할지라도 말씀대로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겠다고 하는 각오가 없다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이 없다면 우리 모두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쾌락에 영혼이 매몰되어 주님의 뜻을 완강히 거부하면서도 마치 이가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인생의 결말을 보면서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의에 대한 목마름이 우리 안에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도 끝까지 완강하게 거부하며 불순종하는 삶이 얼마나 어리석고 위험한지 새삼 깨닫고 순종하는 삶을 체질화하도록 힘써 노력하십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그 얼굴을 우리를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독생자 아들까지 아낌없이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시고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아버지가 아니십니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빌미삼아 바로처럼 애굽 사람들처럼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끝까지 완강함을 버리지 않고 불순종한다면 그 결말이 어찌 될까요? 자기의 유익과 편리함, 안일함을 거룩과 경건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허망한 것을 지키기 위하여 완강하게 버티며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 결말이 어찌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으니 우리는 다시는 정죄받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이 보장되었다 하여 되는 대로 행동하고 육신의 욕심을 쫓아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오늘 하루 바로왕의 그 인생 결말을 보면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리셋하며 우리의 삶과 존재가 하나님의 온전한 기쁨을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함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고자 마음에 다짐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